말씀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자, 십오 절 십육 절 짧죠. 아, 십오 절 보니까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의 병도 고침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자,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너무나 퍼져서 어떻게 되었다고요? 아, 수많은 무리가 말씀 듣기 위해서 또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몰려왔다. 예, 막 몰려왔습니다. 그 이렇게 몰려오니까 어떻게 되었어요? 저번에 그 주일날 봤던 본문에서는요, 그 사람들이 모여와서 그 동네 사람들이 하도 많이 와서 문 앞에 에워쌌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 이제 늘 펼쳐지는 게 예수님의 삶이었어요. 그 그런데 이제 십오 절 끝에 끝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수많은 무리가 이렇게 모여오되라고 기록되어 있죠. 되. 원문에서는요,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원문에서는 정확하게 어, 접속, 접속부사인 대라는 접속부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대라는 헬라어 접속부사가 어떤 의미냐면 우리나라 표현으로 하자면 그러나 또는 그리고라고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단어가 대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로는요, 그러나 하면은 역접이잖아요. 반대 상황이 펼쳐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했는데 그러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리고 하면은 순접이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부사가 그리고와 그러나는 완전히 반대됩니다. 그런데 헬라어에서는 이게 구분이 안 돼요. 대라는 단어를 쓰면서 그러나에도 대가 쓰이고 그리고에도 대가 쓰입니다. 자, 그런데 이 대라는 단어를 문맥상 속에서 이 대가 어떤 의미인지 그러나인지 그리고인지 문맥 속에서 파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 보니까 어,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의 병을 고침 받고자 하여 모여왔다. 그리고 예수님은 물러가셨다. 의미가 안 맞죠, 그죠? 그리고 예수님 물러가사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 사람들은 몰려왔지만 그래서 예수님은 도망가셨다. <laughs> 이, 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그러나라는 역접의 그 접속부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예수님을 찾아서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몰려왔는데 예수님은 물러가셨어요. 사람들은 많이 찾아갖고 거기가 막 복잡해졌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은 어디로 가셨어요? 한적한 곳으로, 한적한 곳으로 가셨어요. 이 상반된 이 상황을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 다뤘던 그 마가복음 일 장에 나타났던 새벽 미명에 기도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떠오르긴 하는데 그때와 우리에게 주는 어떤 의미와 뉘앙스가 조금 다릅니다. 그때는 하루의 일과가 시작되기 전에 어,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비추고 있었다면 지금은 하루의 일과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막 일이 떠밀려오는 상황 속에서 그 일과를 그냥 접어버리시고 기도하, 기도하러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습이 어떤 사람에게는 실망스러울 수도 있어요. 어, 예수님을 찾아 막 나왔어요. 그런데 막 이렇게 만약에 성경에서 묘사했다고 봐요. 자신을 찾아 나오는 그 사람들을 응대하느라 예수님은 밤을 지새우셨더라. 그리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다가 과로로 쓰러지셨더라. 그리고 그들과 함께 어? 그들의 병을 고쳐주고 말씀을 전하다가 그 가운데 피곤하여 그 무리 중에 잠드셨더라 하면서 예수님의 어떤 끝까지 사역이 밤중까지, 그죠? 밤새워서 이어지면서 그 가운데 진행되는 뭐 그런 모습을 그렸다면 그것도 꽤 더 멋있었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막 후퇴가 없는, 계속해서 그 사역 속에서 끝까지 전진하시고 남은 한 명이 그 예수님을 찾아오는 마지막 한 명까지 그 예수님께서 붙잡고 기도하시더라. 여러분, 이것도 되게 멋있었을 것 같지 않아요? 왜 그런 연예인들 멋, 그, 그 되게 저기 뭐야 인기 있잖아요. 손흥민 선수도 뭐 그런 류라고 하는데 자기를 기다리면서 사인해달라고 하는 사람 끝까지 사인해주고, 그렇죠? 공연 마치고서도 그 마치고서 끝까지 해주는 사람, 야 인성도 대단하네 하면서 막 그렇게 칭찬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도 만약에 그렇게 하셨다면 더 멋있을 수 있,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절실한 심정으로, 안타까운 심정으로 찾아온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뒤로하고 그들을 뒤로하고 물러가셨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물러가셨습니다. 사역을 그냥 끝내버리셨어요. 철수하셨어요. 여러분, 여기서 나타난 예수님의 소극적인 모습, 예수님은 왜 피하시는 느낌이 있을까? 왜 예수님은 그 복잡하게 지금 예수님을 찾아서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있는데 왜 한적한 곳으로 피해 가셨을까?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주구장창 사역을 치열하게 열심히 하는 거, 여러분, 그것만이 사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삶 속에서 최소한의 여유를 만들어내야 돼요. 심지어 너무나 다급하고, 그죠? 급박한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그 속에서 최소한의 여유만큼은 만들어내야 해요. 왜입니까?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너무 바쁘면요, 그 너무 바쁜 시간과 싸우면서라도 최소한 시간을 확보해야 돼요. 왜입니까? 기도할 시간을 벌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retreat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Retreat. Retreat, 지금은 이제 한국 교회에서 많은 교회에서 retreat이라는 단어를 가지고서 뭐, 뭐 이렇게 뭐 retreat, 교사 retreat 뭐 이렇게 많이 쓰시는데요.
이게 알고 보니까 이제 씨씨씨에서 만들어낸 그 용어더라고요. 씨씨씨. 어, 씨씨씨에서 주중 뭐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 모여갖고 같이 집회를 하면서 이렇게 어, 모임을 가지고 어떤 영적으로 충전하는 어떤 그런 집회를 가졌었는데, 이게 이제 교회 가운데 적용이 되면서 retreat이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사실 이 retreat이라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 군사용어입니다. 후퇴하다예요. 후퇴하다, 철수하다. 이럴 때 retreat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어, 그런데 이 retreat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바로 이런 retreat입니다. 예수님께서 물러가셨어요. 철수하셨어요. 후퇴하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군대에서 군사작전에서 retreat이 있는 경우, retreat 이렇게 명령이 떨어지면 왜 철수하고 왜 후퇴하는 것입니까? 적과의 싸움에서 주도권을 이미 내어줬는데 더 내어주기 위해서 후퇴하는 게 아닙니다. retreat을 하는 이유는 작전상 retreat 하는 거예요. 지금은 후퇴하지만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 그 전진을 준비하기 위한 후퇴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쉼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구장창 빡빡하게 사역만 하고 전진 전진, 여러분 이렇게 하면요 번아웃 된다는 거예요. 때로는 사역도 쉴 때가 있어야 되는데 그 쉼이라는 것의 포인트를 우리가 잘 잡아야 돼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아, 내가 사역 이렇게 많이 했으니까 저에게 쉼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쉬면 그냥 충전이 되냐? 여러분, 그런 충전은 우리는 그 세상에서의 그런 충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께서 물러가서 한적한 곳에서 뭐 하셨다? 기도하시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여유 시간이 필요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간을 벌어내야 될 이유는 무엇이 아니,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할 시간을 버셔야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사역을 쉬면은 그게 쉼이 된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요, 사역을 쉬고 나서 영원히 사역에 복귀 못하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쉼이 아닌 거예요. 진짜 쉼은 무엇이냐? 그냥 그냥 쉬라고 했는데 진짜 쉬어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쉬어버리니까 그냥 아예 그냥 침체돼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고과를 메꾸고 앞으로의 그 영적인 전진을 위해서 그 사역을 쉴 때 그 쉼 속에서 이 포인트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할 시간을 벌기 위해서 쉬는 거고, 그 시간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사람들이 막 밀려옵니다. 그 예수님을 너무나 찾는다고요. 그리고 때는 지금 뉘어뉘어 저녁으로 밤으로 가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마음이 약하시잖아요. 사람들 보면 불쌍히 여기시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문 닫어, 셔터 내려 그러신 거예요.
여러분, 이때 예수님의 이 결단이 뭐겠냐고요. 예수님은 뭐 확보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기도 시간을 벌어내시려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 제가 전에 어, 그 권투 경기를 한번 이렇게 외국 복서들이 서로 싸우는 치열한 권투 경기를 본 적이 있었는데, 이 굉장히 유명한 그 권투 경기였어요. 왜냐하면 대역전이 나왔어요. 십이 라운드의 권투 경기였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막 굉장히 치열하게 공방을 펼치다가 삼 라운드, 사 라운드 접어들면서 한쪽이 일방적으로 거의 이렇게 그, 그 몰아세우고 있었어요. 그래갖고 그 오 라운드, 육 라운드, 칠 라운드에서 자그마치 다운이 다섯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쪽이 일방적으로 다 상대방에게 다운을 빼앗아 낸 거예요. 상대방이 막 주먹 맞고 그냥 쓰러지고 다시 일어나고 이것이 다섯 번이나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완전히 주도권을 쥐고 있는 거예요. 보통 이런 경기는 역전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팔 라운드에 접어들었을 때였어요. 칠 라운드까지 다섯 번의 다운을 뺏어냈는데 그 상대방이 이제 신나게 막 두드리고 있었거든요. 팔 라운드에 신나게 두드리면서 이제 마지막 케이오를 앞두고 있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 수세에 몰리고 있는 상대가 얼굴이 팅팅 부어갖고, 그죠? 막 핏자국도 이렇게 보이고 막 그런 상태였는데, 그죠? 그렇게 막고 있던 한 친구, 그 친구가 그 마지막 왼손 훅이었나 오른손 훅이었나 정확하게 상대의 그 명치를 때리거든요. 근데 그 한 방으로 케이오를 냈어요. 그래서 이게 대역전 명경기가 됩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수세에 몰리고 있고 다운을 다섯 번이나 반복하고 그 카운트 다운을 하면서 다시 일어나고 이런 상황, 상태에서 갑자기 팔 라운드에서 그런 역전 경기가 일어날 수가 있냐? 여러분, 이게요, 권투 경기에 있는 삼 라운드, 그 삼 분의 그 경기 그리고 일 분의 휴식 기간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 일 분의 휴식이 이 경기를 역전을 만들어내더라는 거예요. 그 일 분, 만약에 권투 경기에서 그 일 분 휴식이 없잖아요. 그럼 다섯 번의 이 다운까지 뺏어냈던 사람이 여러분 어떻게 역전을 합니까? 역전할 길은 없습니다. 한번 이렇게 수세에 몰리면 그 역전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근데 매 라운드가 있고 그 중간에 일 분의 휴식이 있는데 그 일 분의 휴식이 그걸 역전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기도가 그와 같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수세에 몰리고 있어도요, 우리가 역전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데 그 시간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기도 시간인 줄 믿습니다.
전쟁이 지금 적군이 우위를 점하고 있어요. 막 상대가 나를 막 포위를 하고 있어요. 에워싸고 있어요. 여러분, 그때 우리가 작전상 후퇴를 해야 한다고요. 막 힘으로 안 되는데 계속 싸우는 게 방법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작전상 후퇴를 하면서 그때 뭐 하냐면 지원군이 오기를 기다리잖아요. 무전을 쳐갖고 지원군 여기에다가 포격을 내려달라, 여기에다가 병력을 증파해달라 하면서 지원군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그 지원군이 올 때 그때 이 수세, 수세에 몰리는 이 상황을 역전시켜서 내가 그때 전진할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군사작전을 할 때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기도가 우리에게 그런 거예요. 하나님, 내 힘으로 도저히 이거 안 됩니다. 내가 지금 고갈되었습니다. 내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힘이 떨어졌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기름 부으시고 내게 힘 주시고 내게 은혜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면 다시 역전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지원군이 내게 임할 때까지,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기름 부으셔서 내게 힘과 능력을 다시 부으실 때까지, 여러분 그때 그 시간을 버는 것, 여러분 그게 기도 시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 시간만 확보되면 되는 거예요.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나와요. 백성들이 자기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이게 어떤 배경 가운데 나온 말이냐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에서 피합니다. 그래서 거기 아각왕한테 가갖고 당신의 신하가 되겠다고, 사울이 죽이려고 하니까 적군이었던 블레셋에 망명을 간 거예요. 그러면서 블레셋의 왕이었던 그 아각왕이 그 저기를 다윗 왕을 데리고 다윗을 데리고 같이 전투에 나갔는데 그 아각의 그 블레셋의 그 참모들이 어떻게 다윗을 데리고 이스라엘과 싸울 수 있냐고, 제가 배신하면 어떻게 하냐고 해서 다시 돌려보내요. 근데 다윗이 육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원래 있었던 시글락으로 돌아갔는데 시글락이 그때 다 불타고 그리고 처자식들은 다 잡혀갔어요. 알고 보니까 아말렉이 그 사이에 쳐들어와갖고 시글락을 다 불태우고 그리고 자기의 자녀들과 처자식을 다 데리고 간 거예요. 잡혀, 잡아. 그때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백성들이 마음이 너무 슬퍼서 그렇게 통곡하고 울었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 했냐? 우리가 다윗을 돌로 치자. 우리가 다윗을 믿고서 지금 여기까지 망명 와갖고 여기까지 왔는데 결국에 다 불태워지고 자녀들 아내 다 잡혀가고 이게 뭐냐? 이 책임을 다윗에게 묻자. 다윗을 돌로 치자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급한 상황입니까?
자기를 따르는 자기의 그 사람들도 자기를 지금 돌로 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이렇게 나와요. 갑자기 어떻게 다윗을 돌로 치자 한데 갑자기 용기를 얻었더라 이렇게 나올까? 아마도 이 상황에 대해서 성경은 정확하게 어, 자세하게 우리에게 묘사하고 있지 않지만 이런 상황이 펼쳐졌던 것 같아요. 그 뒤에 다윗이 하나님께 묻는 기도의 내용이 나오거든요. 다윗을 돌로 치려고 사람들이 짱돌을 가지고 다윗한테 갔어요. 이 죽여야 되니까. 너 때문에 지금 우리 처자식도 다 뺏겼고 다 잃어버렸으니까 너 죽어야 돼. 결국 너 믿고 온 게 뭐야? 이렇게 하고 딱 갔는데 그때 다윗이 뭐 하고 있었냐면 기도하고 있었어요. <laughs> 기도하는 사람을 어떻게 치냐고. 그죠? 하나님을 막 이렇게 엎드려서 기도하고 있는데, 아, 이거 지금 이거는 아닌 것 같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갑자기 짱돌을 뒤로 딱 숨겼어요. 딱 숨겼어요. 그랬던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까지 갔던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크게 다가왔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그리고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말렉이 이 사람들을 탈취한 지 삼 일이 흘렀어요. 따라가라. 내가 반드시 잡겠고 다시 탈취할 것이다. 도로 찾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바로 기도의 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작전상 때로는 후퇴해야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하던 일을 멈추고서 물러가야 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치열한 나의 힘, 나의 능력으로 싸우는 그 현장에서 빠져나와서 때로는 그렇게 물러가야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때 우리가 기도할 시간만 벌 수 있다면 상황 완전히 바뀔 수 있다. 내가 하나님께 무릎을 꿇을 수만 있다면 이 상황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담대함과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저는 뭐 불이 났는데 지금 막 불이 나가고 막 활활 타고 있어요, 한쪽이. 근데 그때 안방 가서 바로 기도하라고, 그럼 불이 꺼질지도 모르는 거 아니었냐고. 여러분, 저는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때는 소화기 들고 끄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어떤 분은 진짜 그런 비상식적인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어떤 아들이 전화가 왔대요. 이렇게 집에 불이 났다고 엄마한테. 그럼 엄마가 일일구에 전화해라, 아니면 집으로 뛰어가든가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분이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하고서 기도를 했대요. 집이 다 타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아, 정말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불을 끄라고 알려주신 신호입니다. 빨리 불을 끄면 됩니다. <laughs> 너무 상식적이지 않은 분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우리 힘으로 싸워봤지만 안 될 때, 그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 속에서 우리가 충분히 싸워놓고 난 뒤에, 여러분, 우리는 다른 시간은 다른 사람은 열두 시간 동안 싸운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열한 시간 동안 싸우고 어떻게든지 한 시간을 확보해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는 거예요. 다윗처럼 이까지 시련쯤이야. 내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 한 시간만 주면 이길 수 있어. 이 정도의 환난쯤이야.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엎드릴 수 있는 세 시간만 주신다면 나 이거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담대함이 우리에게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특새를 계기로 우리에게 이런 기도의 시간을 꼭 확보하는 그 기도의 무릎을 꿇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 세상 속에서 열심히 일해야 되고 효율적으로 살아야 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바쁘다고 기도 못한다는 그 핑계를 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하고서 꼭 천천히 일을 하다가 남들처럼 야근을 끝까지 꼭 하고, 그리고 나서 너무나 피곤해서 기도 못하고 새벽에도 기도 못하고 계속 이렇게 반복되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든지 시간을 확보해야 돼요. 그리고 한적한 시간을 조금이라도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할 시간을 만들어내야 돼요. 이것마저 없으면 우리는 어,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그것이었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밀려왔지만, 야, 더 이상은 안 된다. 저기서 줄 끊어라. 저 문 닫아라. 아, 예수님 조금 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빨리 닫아. 지금은 더 이상 할 때가 아니야. 하면서 그거 닫고서 예수님은 물러가셨습니다. 그리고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 기도했다고 여러분 아시죠? 이것 때문에 사자굴까지 들어갔잖아요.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 기도한다는 거 알고. 그래서 다니엘이 어떻게 그 바벨론에서 총리로 살아가면서 그 외국 땅에서 어떻게 세 번이나 기도했을까 생각해봤어요. 그렇잖아요. 일하다가 막 갑자기 갑자기 일, 일 중간에 끊어버리고 가서 막 기도하고 정한 시간에 기도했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하면은 그 약속 지키기 힘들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면은 욕먹는 일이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 이슬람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일을 하면서 제가 이제 티비 프로를 봤는데 그 저기 농, 농부가 되어서 그 아내가 이슬람 그 무슬림 사람이야. 근데 막 이렇게 농사를 짓고 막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우스에서 같이 뭐 들고서 이렇게 하다가 그 알라에게 기도하는 다섯 그, 그 정한 시간 있잖아요. 그 시간이 딱 바로 놓고 가서 <laughs> 기도를 한대. 그래서 우라통이 막 터진다고 자기 남편이 막 <laughs> 딱 놓고 그냥 가버린대요. 어, 그렇게 다니엘이 했다면 욕을 엄청 먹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바벨론 한가운데서 하루에 세 번 정한 시간에 기도를 할 수 있을까? 그 정한 시간이 언제 시간이었길래?
제가 한번 아 하는 타임, 아, 그 시간이 있었어요. 아, 그렇게 했겠구나. 여러분, 아무리 바벨론 사람이라도 밥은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밥 먹는데 다른 사람들은 밥 먹고서 아 하면서 커피 마실 시간에 다니엘은 뭐 했냐면 그때 시간을 내갖고 하나님 앞에 가갖고 기도했던 거예요. 그러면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아무리 세상 사람들도 밥은 다 먹잖아요. 꼬박꼬박. <laughs> 그러니까 그 꼬박꼬박 먹을 때 자기는 밥을 조금 더 허겁지겁 먹겠죠. 그리고 쉴 시간이 좀 부족했겠죠. 근데 그 시간을 쪼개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세 번 기도할 수 있었겠죠. 한 두 번만 하면 되니까. 저녁은 집에 가서 먹, 먹으면 되니까. 그러면서 그렇게 바쁜 일과 그리고 경건의 어떤 스케줄이 맞지 않는 그 바벨론 한가운데서도 짬내서 그렇게 기도했던 다니엘이었던 거예요. 이게 경건의 생존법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서 여러분 시간을 버셔야 됩니다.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새가 끝난 뒤에 그렇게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시고 물러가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